최근 발표된 주요 국가들의 경제 지표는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의 3분기 GDP 성장률은 소폭 상승했지만, 미국의 9월 CPI 상승률은 예상치를 밑돌았습니다. 중국의 10월 제조업 PMI는 위축 국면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으며, 일본과 유럽은 통화정책을 동결했습니다. 원, 달러 환율은 1437.1원으로 마감하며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주요 경제 지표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9월 내구재 주문, 한국의 3분기 GDP, 미국의 10월 소비자 심리, 미국의 3분기 GDP, 한국의 9월 광공업 생산, 중국의 10월 제조업 PMI 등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경제 지표 발표에 주목하며 시장 변동성에 대비해야 합니다. 다음 주에는 APEC 정상회의, FOMC 회의, 미중 정상회담 등 주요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APEC 정상회의에서는 한미 정상회담이 개최될 예정이며, FOMC 회의에서는 금리 인하가 전망되고 있습니다. 미중 정상회담에서는 무역 협상 진전 기대감이 나오고 있으며, 주요 기업들의 실적 발표에서는 AI 투자 성과에 대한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이벤트 결과에 따라 시장 방향성이 결정될 수 있음에 유의해야 합니다. 현재 시장 상황을 고려할 때 분산 투자를 통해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식시장은 단기 조정 시 매수 기회를 활용하고, 채권 시장은 금리 인하 기대감을 유지하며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은 안전자산으로서 포트폴리오에 포함하여 변동성에 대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환율 변동성 확대에 대비하고 관세 협상 불확실성 등 리스크 요인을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리시기 바랍니다.